벌써들 시작했냐?
왔어?
아, 오셨어요?
너 뭐야? 어떻게 들어왔어?
이 집구석 비밀번호 인호 생일이잖아. 야, 너 아직도 안 바꿨더라, 어? 아, 좀 바꿔. 진주 이 새끼 인사 좀 하자. 이쁘면 다야?
응.
<laughs> 아, 예쁘다, 야.
수고했어.
있어요.
알아요.
왜?
아이, 야, 이씨, 너 이 새끼. 너 이번에 코 새로 해나왔더라? <laughs>
진짜 역시 알아봐주는 건 김학범뿐이네. 태석 씨는 내가 face off를 해도 못 알아볼걸?
아, 그러게. 아, 진짜 너는 나랑 결혼을 했어야 되는 건데. 어? 우리가 호흡이 좋잖아. 잘 맞잖아.
우리가 또 무슨 호흡이 그렇게 잘 맞는다고?
아, 얘 말하는 거 봐. 아, 야, 진짜. 나 너무 속상한데? 야, 너 기억이 안, 안 나기가 힘든데, 그게? 어? 야, 일로 와.
야, 지금 아니.
아이, 좀. 야, 그게 그렇게 흐릿하면 안 되는 거야, 어?
알지?
알겠어. 아, 금방 기억나게 해줄게. 금방. 잠깐입니다, 잠깐. 아휴.
자기야, 우리 와인 다른 거 하나 더 할까?
음.
아, 저기, 난 화이트.
<laughs> 네.
누구 또 올 사람 있냐?
예의를 안 지킬 거면 흘리지나 말자. 진주한테 좀 배워. 감쪽같이 시침 떼고 앉아있는 거. 나 나갈게.
쟤 뭐라는 거냐?
입술이나 좀 닦아.
야, 아직 남아있냐?
아유, 머리.
아, 진주. 아이 새끼. 아유.
어, 왜?
어, 왜라니? 이틀 동안 말도 없이 외박해놓고 왜 안 들어왔어?
그런 게 궁금해?
생각해보니까 궁금하진 않네.
용건 없으면 끊어.
아, 용건 있어, 용건 있어. 오늘 인호 씨 집에서 다들 모이기로 했어, 저녁에.
왜?
글쎄, 인호 씨가 중요한 얘기가 있다던데?
알았어, 그렇게 알고 있을게.
음, 연락 좀 해, 어? 아씨, 뭐야. 나만 좋아하는 거야? 아, 김학범 이 새끼. 아, 진짜. 분위기 좋아. 빨리 와. 나 심심해.
이렇게 초대해줘서 고맙다.
자식, 왜 답지 않게 초인종을 누르고 그래?
태석이는?
벌써 왔지. 들어와. 학범이 왔다. 야, 진주 씨가 너 많이 기다렸어.
어머, 어머. 내가 언제 해?
야, 학범아 괜찮아? 안 다쳤어?
아니, 이 와인잔이 손에서 미끄러졌네.
에이.
내가 치울게.
야, 범아 너답지 않게 뭘 그래. 앉아있어. 내가 이따 치울게. <laughs> 아니, 일 저지르면 항상 뒤처리는 뭐 나 아니면 태석이 저 녀석이 다 했잖아. 안 그래, 태석아?
그랬나?
준이 아직 기억이 돌아오지 않았대. 야, 근데 니들은 어째 준이가 살아 돌아왔는데 뭐 그렇게 반가워하지 않는 것 같다?
<laughs> 뭔 소리야. 아, 반가워. <laughs> 야, 나는 너무 반가워서 눈물이 날 것 같은데. <laughs>
그래서 그랬나? 아니, 다들 어색해하는 것 같아서.
사실 나는 기억이 없어서 다들 엊그제 본 것 같다. <laughs>
정말 기억이 없어?
어, 인호 얘기 들어보니까 한 육 개월 정도 기억이 없는 것 같더라고.
그럼 연미정 죽은 것.
진주 씨, 우리 이제 즐거운 얘기만 했으면 좋겠는데.
아, 진짜 나 또 실수한 거야?
아니요, 그런 건 아니고요.
<clears throat> 근데 나라 씨는 살 좀 찐 것 같다.
아, 그런가요?
한 침대 쓰면서 그것도 몰라요? 음. 어때? 어? 아니, 나라 씨 살 좀 쪘지? 어.
저 안주 좀 챙겨올게요.
뭐야, 삐졌나? 나도 같이 해. 어?
갈게.
조심히 가.
문 닫을게.
아?
자, 그럼 태석이랑 진주 씨는 집으로 가면 되고. 어떻게, 학범이 나랑 한 잔 더 할래?
아니, 계절학기 때문에 나도 바빠.
그래, 그럼. 야, 그래도 다들 이렇게 다시 모이니까 참 좋다, 그지?
먼저 간다.
쉬어.
그냥 갈.
대리냐?
허니 같이 가.
야, 사이드 바닥에 있다.
어? 학범 씨네? 아, 표정이 왜 그래?
나?
화난 것 같기도 하고 짜증난 것 같기도 해서.
우와.
뭐하냐?
나 오늘 안 들어와.
야, 진주랑 데이트도 좀 하고 그래.
연락도 없이 웬일이야?
야, 진주 착하고 순진하더라. 잘해줘. 태석이 개인 금고 있지 않아?
왜? 우리 범이 돈 필요해?
<laughs> 아니야. 아니 그냥 장난 조금 치려고.
무슨 장난?
이... 아이, 누나 가르쳐주면 안 될까? 어? <laughs>
무슨 장난인지 알아야 가르쳐주지.
어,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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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우샤!
아, 진짜 놀랐잖아.
<laughs> 뭘 놀래 이 정도 가지고. 누나는 몸이 약해서 계단 같은데 올라가고 그러면 안 돼.
그런가?
어. 근데 어딨어? 아,
일로 와봐.
어디? <laughs> 여기 있구나.
엄마, 우리 착한 범이. 야, 아무리 그래도 사람이 왔는데 아는 척 좀 하고 그래라.
아, 왜?
최근에도 학범이 만났냐?
내가 걔를 왜 만나? 왜?
그냥 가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너랑 혼담이 오갈 때 학범이가 나한테 부탁했었거든. 너랑 결혼 안 하면 안 되냐고.
그랬어?
난생 처음 그렇게 진지한 학범이 얼굴 봤어.
근데 그 얘기 들으니까 괜히 골려주고 싶더라고.
나를 그렇게 싫어하면서 결혼한다고 했을 때 웬일인가 했네. 상관없어. 다 지난 일이고.
그래?
결혼이 뭐 대수라고. 우리 어차피 엠앤에이 아니야?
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넌 내가 왜 싫었냐? 솔직히 학범이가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타입도 아니잖아.
글쎄, 보면 좀 짠해. 머리 좋고 인물 좋고 그런 유전자들 틈에서 눈에 띄어보려고 악쓰는 게 나 같기도 하고. 그리고 학범 씨는 내 이름 불러주잖아. 쓰담쓰담 해주고 참 따뜻한 사람이야. 아, 진짜 짜증나. 나 이런 얘기 딱 질색인 거 알지? 어. 아, 머리 아파. 나 오늘 안 들어올 거야.
그럼 난 어떤데?
무서워.
빙.